왜 내 세금은 줄어들지 않는 걸까? 왜 나만 세금을 많이 내는 기분이 드는 걸까? 세무회계 금강은 이러한 물음에 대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다시 한 줌의 자연의 양분으로 돌아가는 동안 우리에게 세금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입니다. 내가 직장을 다니던 개인 사업을 하던 법인 사업을 하던 프리랜서로 살아가던 소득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세금이 따라다닙니다. 아무리 열심히 살아가도 뒤돌면 세금이 있고 기분 좋게 돈을 벌어도 다시 세금이 뺏어갑니다. 직장에서 일해도 은행에 넣어놔도 주식 투자를 해서 배당을 받아도 직장에서 그만둔 퇴직금에도 연금을 받아도 세금, 자동차를 타도 집을 사도 내 집에 살고만 있어도 집을 팔고 이사를 가도 이렇게 힘들어서 부모님한테 도움을 받아도 운 좋게 복권에 당첨돼도 그렇게 내가 눈을 감을 때 상속세까지. 어떻게 하면 세금에 좀 더 자유로울 수 있을까? 금강은 세금 한 가지에만 접근하지 않습니다. 고객님이 필요로 하는 법무, 노무, 세무, 회계, 부동산, 증권, 보험, 투자까지 토탈 솔루션을 제시하여 최적의 절세의 길을 찾습니다. 실시간 고객 소통 시스템과 끊임없이 연구하는 최신 세무회계 시스템 구축으로 눈에 보이는 결과를 만들어드립니다. 부가세, 소득세, 법인세는 물론 세무조사 대응, 조세 불복, 경정청구, 양도, 상속, 증여부터 그리고 가상화폐까지 전문성을 가진 친절과 실력을 겸비한 파트너가 언제나 곁에 있습니다. 나의 세금을 책임지고 끝까지 함께하고 원하는 방향 함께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후기가 증명하고 경험이 증명하는 진짜 세무사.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마치 제 돈으로 납부하는 세금처럼 일하겠습니다. 세무사는 포기하지 않는다. 다만 다른 길을 찾을 뿐.